레디, 액션.
어, 오늘은 제가 어릴 적에 어떻게 해서 그 연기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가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고 싶어요. 어, 저는 그 국민학교 일 학년 때 육이오가 나가지고 그해 겨울에 대구로 피난을 갔어요. 그래서 어, 대구에서 피난 생활을 했는데 저희 이모님은 그때 그 각 지방을 돌며 순회 공연으로 연극을 하고 있었어요. 그 연극이 춘향전이었어요. 근데 부산 갔다가 대전 갔다가 그다음에 뭐 마산 뭐 이런 데도 갔다가 그다음에 대구 오시면 이제 저희 집에 들려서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때 그 대구에 있는 대구극장이라는 데가 연극을 많이 했어요. 그때는 영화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연극을 하루에 일요일 날 토요일 날은 삼 회 공연하고 평일 날도 낮 공연, 저녁 공연 그렇게 해서 연극을 아주 그 사람들이 좌석이 꽉 차고 양 옆에 그냥 사람들이 꽉 차게 사람이 서 있고 그렇게 뒤에도 서 있고 이 정도로 관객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엄마 따라서 연극을 갔다 왔는데 거기 이모가 춘향이로 나오고 그다음에 김동훈 선생님이 이도령으로 나오고 방자로 이해람 선생님이 나오고 그리고 또 그 변학도로 주선태 선생님 나오고 이렇게 해서 그 당시로서는 뭐 정말 그 지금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런 분들이 나와서 하는 그런 연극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극장 가서 앞에 앉아서 구경을 봤는데 그게 너무 나한테 충격적이고 재미있고 그리고 우리 이모가 저렇게 이쁘구나 그런 걸 처음 알았어요. 집에서 나한테 얘기하고 그럴 때하고는 전혀 딴 모습의 어떤 새로운 인물이 거기 나타나서 계속 학교 가서 그 생각만 했어요. 이게 엄마가 어떻게 들어가는 걸 알았거든요. 아, 저기 내가 채연이 언니인데요. 지금 도시락 싸가지고 왔어요. 그때 이제 벤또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생각해갖고 학교 끝나면 그때 내가 아 이제 그게 몇 학년이에요? 그때는 이제 일 학년 때는 아니고 일 학년 때 육이오가 났지만 그때는 한 삼 학년 때예요. 그 극장 앞에 가고 저 채연 씨 조카인데요. 심부름, 엄마 심부름 왔는데요. 그러면 그냥 들어가라 그래요. 들어가고 극장 가서 좌석 같은 게 없으면 맨 앞에 좌측에 맨 앞에 가서 앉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이모가 그 공연을 하다가 이게 옆으로 오면 나하고 눈이 딱 마주치는 거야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제 그러면 좀 이제 괜히 혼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랬는데 아니나 달라 이제 그 다음에 어 계속해서 이제 가방 들고 심부름 먹고 왔다고 그러고 가는 어느 날에 엄마가 집 앞에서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
너 어디서 갔다 와? 그래서 학교 갔다 오지. 학교가 이렇게 늦게 끝났어? 요새 늦게 끝나. 요새 늦게 끝나. 이놈 기집애. 그러고 붙잡고 도망갈까봐 한 손으로 붙잡고 한 손으로 막 때리는 거예요. 그냥 몽둥이 들고 있다가 이놈 기집애. 학교 갔다 지금, 학교 갔다 지금, 어? 거짓말까지 하고 이러면서 때리는 거야. 그래서 그 땡땡 돌아다니면서 그냥 맞았죠. 그러고 나서 이제 그다음에 못 갔어요. 그래서 그때까지 내가 춘향전에 나오는 우리 이모 대사 다 외웠어요. 이제 피란 갔으니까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 다 같이 사는데 방 두 개에서 뭐 난 열몇 식구가 사는 거예요. 그냥 노, 이렇게 노나가지고. 근데 내가 외삼촌들한테 나 이모가 한 거 할 줄 알아. 좀 해보라고 그러면 내가 춘향전 대사 다 하는 거예요. 그때 외운 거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있어요. 어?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그 이제 그 변학도가 아주 영화를 주겠다고 그러면서 하는 거가 있는데 그 장면에서 춘향이가 뭐라 그러냐면 고관대작 내 탓이고 망주록도 내 탓이었어. 뭐 이렇게 <laughs> 나는 이도령밖에 없다는 걸 하는 그런 거. 그 다음에 옥중 장면도 다 외웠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그 올 때마다 이제 서울에 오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하ମ୍렛 하면 오필리아가 그 미친 여자 노릇하는 거, 그다음에 그 사람이 듣던 노래 같은 거, 뭐 왕자후동과 낙랑공주 그런 데서는 또 공주 대사 그런 거를 그냥 하면 외삼촌들이 또 나한테 너 그거 해봐, 너 이것도 할 줄 알아? 그래갖고 자꾸 시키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누나 얘 보고 좀 해보라 그래.